자, 오늘은 세비야 여행 삼 일차인가 사 일차인가. 그래서 오늘 갈 목적지는 메트로폴 파라솔이라는 장소고요. 세계에서 가장 큰 목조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여기 세비야에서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하고, 그쪽은 아무래도 낮보다는 저녁에 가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조명도 이쁘고 또 올라갔을 때 노을 같은 것도 그게 훨씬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오후에 출발하는 거고요. 그렇게 한번 오늘 여행을 해볼게요. 일단 버스 타고 이동할 거예요. 또 세비야에서는 택시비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쌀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싸네, 택시비가. 여기 세비야 아파트들은 전부 다 그래도 발코니가 있다 이렇게.
응.
그렇지? 널찍감치. 우리나라 아파트처럼 베란다 확장 공사를 한데도 여러, 여러 개 보이네. 자, 버스가 왔어요. 버스가 이거 원래 카드가 될지 모르겠네. 아니, 이거 원래 카드로 교통카드 잘 되네.
다리 건너서 우측으로만 가면 되는데.
자, 하이퍼 오리엔테 중국 식품점 문 열었네요. 아, 아쉽게도 저희가 찾는 김치가 없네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일단은 그냥 중국산 김치 하나 샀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그리고 오징어 짬뽕 두 개. 신라면이 지금 세 개 남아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오징어 짬뽕 라면 두 개 하고 중국산 김치 조그만 거 하나 샀어요. 자, 이제 메트로폴 파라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메트로폴 파라솔 앞에 보이기 시작하네요.
따라땅. 아, 한국 프라이드 치킨 파는 데다.
아니, 여기 메트로폴 파라솔 앞에 한식당이 있네요. 여기 서울 테이블 비비큐.
어.
서울 테이블 비비큐.
두 명이 삼십이 점 오, 네 명이 육십오.
삼겹살인데?
어, 삼겹살이랑 이런 거 주는 거야.
이거? 이게 지금 삼십이 점 오 유로에 삼겹살 이 인분 같아.
응.
볶음밥도 나오고 면도 나오고 밑반찬이 좀, 근데 후식도 나온다, 그치? 커피, 커피까지 나오고.
만두, 어.
이거는 뭐야?
사 인분.
아무튼 메트로폴 파라솔 옆에 한식당이 있다는 거. 자, 도착했습니다. 자, 이 건축물이 세계에서 가장 큰 목조 건축물이래요. 목조 건축물. 역시나 이런 관광지를 오니까 바로 한국인들이 보, 보이기 시작했어. 우리 숙소 근처에서는 한국 사람 단 한 명도 볼 수가 없었는데.
아, 내려가라고. Two person.
Thirty-two. The ticket is at six P M.
여섯 시에 들어갈 수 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입장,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입장 제한을 두는구나. 십팔 시에 들어가래요. 여섯 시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 봤는데 저 위에 올라가는 거는 이제 여섯, 이따 여섯 시쯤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고, 지금은 일단 여기 여기서도 이렇게 어두워지면 아마 조명 같은 게 다 켜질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여섯 시에 내려와서 보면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저기가 포토존 같아. 포토존. Love 세비야.
왜 안녕하세요는 없어?
그러네? 아니, 여기 전 세계 언어로 막 안녕하세요가 있는데 우리나라 언어만 없네.
네. 왜 안녕하세요는 없어?
옆에 한식당도 있으면서 말이야. 아, 세비야 못 쓰겠네.
환불해.
근데 솔직히 여기 올라가는 입장료가 너무 비싸. 자, 이번엔 여기 건물 지하 쪽인데 여기가 입장하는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그, 그 장소 같은데, 어?
다행이다.
아, 맞아. 여기가 맞아. 이거를 만든 이유가 여기 지하가 유적지야.
아, 그래?
어, 봐봐. 바닥에 유적지.
지하를 구경해야겠네.
이게 바닥 쪽이 유적지라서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거 파라솔을 만든 거거든요. 유적지, 어, 파라솔처럼 이 유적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도 티켓 부스가 있네.
티켓 부스가 지하에도 있습니다. 지하에도. 자, 고대 유적지. 자, 이쪽에 지하에 이렇게 유적지를 관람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유료네요. 유료. 이 점 일 유로. 알카자르 입장권이 있으면 아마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여기. 하루에 같이 봐, 같이 봤어야 되는 거지. 자, 올라왔습니다. 여기 화장실.
어.
바로 기념품 샵이 보이네. 자, 여러분께 메트로폴 파라솔 이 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메트로폴 파라솔에 올라오시면은 세비야 전경을 삼백육십 도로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높은데 올라갈 필요 없어.
음.
너무 이쁘다.
여기 위에 있는 술집 좋아 보이네요. 아주 그냥 명당이야. 저기서 술 먹으면서 여기 바라볼 수 있겠어.
더 경관을 바라보니까 더 이쁠걸?
어. 자, 세비야에 태양이 지고 있습니다.
세비야에 해가 지고 있습니다. 또 하루가 갑니다. 우리도 온 지 삼 주가 지났습니다, 이제. 삼 주간 여행한 기분이 어떠신가요?
순식간이지 뭐.
나는 뭔가 새롭다는 생각을 했어. 내 인생에서 삼 주간 이렇게 쉬어본 게 처음이야.
자, 이제 어두워져서 화려한 오로라 조명쇼가 펼쳐질 것 같은데 아직 덜 어두워서 그런가 딱히 화려한 빛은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저 위에도 사람 좀 줄었어. 야경의 모습, 세비야의.
항상 비주류를 보는 거야?
응. 어, 여기 색깔 봐, 이제 빨개진다.
빨개진다. 어, 이제 바뀌네.
나는 잘 안 보이지만. 보여?
어, 남편 거 카메라로
여기 넓, 넓게 보이잖아, 이렇게. 대충 보이지?
손 시려.
내려갈까, 이제?
내려가자.
자, 이거는 이 티켓 값에 포함된 안에 상영관이 있는 거예요. 세비야 아마 광고와 영상, 세비야에 관련된 영상이 나오는 겁니다.
Sound on your cell phones.
자, 영상 잘 보고 나왔습니다. 세비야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 같아. 아래에서 봐도 이쁘네요. 그냥 이렇게 조명쇼만 관람할 거면은 위에 안 올라가서 봐도 이쁠 것 같아. 이렇게만 봐도.
그래도 올라가는 게 좋기는 좋아.
어, 위에서 보는 건 또 느낌은 좀 다르긴 한데, 막 아래 조명쇼. 이쪽 가운데 쪽은 안 색깔이 안 바뀐다.
어.
테두리만. 자, 아무튼 메트로폴 파라솔 다 구경하고 살짝 출출하기 때문에 여기 멕시코 타코 먹으러 왔어요. 타코. 구글로 메뉴판을 보니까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타코집.
가서 주문하는 건가 봐.
그런가?
어.
몰라. 아닌데?
아, 그래?
오는데?
Eh, comandan por allá, ¿vale?
아, 여기서 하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뭐, 메뉴. 아니, 겁나 싸. 타코가 다 일 유로밖에 안 합니다.
어차피 영어로 돼 있어, 남편.
비싼 게 일 점 구오 유로.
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여기 타코가 보통 일 유로, 비싼 게 일 점 구 유로 이렇게 하는데 되게 조그마긴 해요. 그냥 finger food야, finger food. 한 입에, 한 입, 두 입이면 끝나는 사이즈. 근데 그래도 딴 데서 식사 먹는 것보다는 훨씬 싼 것 같아. 타코 지금 한 일곱 개 시켰거든요. 일곱 개랑 맥주 하나. 일곱 개에다가 맥주 하나 해도 한 십오 유로도 안 나올 것 같아. 자, 메뉴 주문하고 있는 우리 마누라. 자, 일단 멕시코 맥주 하나 나왔거든요. 이게 멕시코 맥주래요. 알코올 도수는 사 점 이 도.
남편 타코 일곱 개 시키고 맥주 하나 시켰어.
음. 어, 이거 순한데 맛이?
그럼 another one 하나 더 달라고 해.
먹어봐. 맛만 봐.
어?
순하지 그냥.
물이네, 물 그냥.
좀 순해. 근데 이게 사 점 이 도야.
아, 그래?
어.
차이나 아닌데?
왜? 왜 차이나야?
몰라, 참 우리 차이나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중국인으로 본 거지?
응.
우리를 중국인으로 생각했나 봅니다. 차이나라고 써있네, 차이나.
우리나라가 이렇게 타코 시키면은 돈 엄청 비싼 거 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타코 하나에 막 삼천 원, 사천 원씩 하는데.
뭔 소리야. 칠천 원씩 하는데.
근데 여-, 여기 거는 좀 더 확실히 조그마긴 해. 나가는 거 보니까 진짜 딱 finger food, 다 거의 타파스 수준이다, 타파스.
타파스가 여기가 유- 유명해서 타파스처럼 파나?
이거 얼마야 그래서? 십삼 유로 나왔네.
응.
다 해서. 그러니까 우리 일 인당 한 명, 한 명 밥값도 안 되는 거야. 저렴한 거지. 근데 십삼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천칠백 원이니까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되지. 스페인 왔다고 해서 굳이 꼭 스페인 음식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먹고 싶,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죠 뭐. 어차피 스페인에서 저희가 지내야 될 시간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됩니다. 그런가? 어, 나왔다.
Thank you.
Chino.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sto es de lengua, ¿vale?
응?
Pastor.
오케이, 오케이.
Suadero. Chile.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막 설명해 주는데, 어, 이게 뭐고 이게 뭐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
이게 같은 거네.
다 돼지고기, 소고기 관련된 걸로 시킨 거예요. 자, 한번 먹어봅시다. 음. 굉장히 담백해. 이게 또, 또르띠아 그 맛.
우리나라에서는 시큼 매콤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음. 타바스코 소스를 안 뿌렸더니
음,
맛있어?
장조림.
같은 거네.
음, 소고기야.
이거 뿌렸나? 뿌렸나 이거?
많이 뿌려 먹어. 맛있어.
이게 라이, 라임을 많이 뿌리라고?
라임이 시큼하니까.
아, 어, 비주얼이 거의 장조림. 소고기 장조림이네. 진짜. 음! 정말 맛있어. 선택을 잘했는데? 타코치 고기를. 자, 타코.
One 타코.
일곱 개인가?
완타. 어, 일곱 개.
일곱 개 타코 순삭했습니다, 순삭. 아, 근데 탁월한 선택이어서 잘 먹은 것 같아요.
응.
저렴하게 한 끼 딱 때운 것 같습니다, 둘이서. 이제 또 우리는 추러스 사러, 추러스.
거기서 집까지 이십, 삼십 분 걸리는데. 아, 가방 어딨어?
헐. 헐, 헐. 아, 큰일 날 뻔했네. 가방을 얻어갈 뻔했네.
Vamos a hacer, vamos a comprar primero.
와, 씨, 가방 버리고 갈 뻔했네. 밥집에서. 아유, 타코에 정신 팔려가지고 가방을 잃어버릴 뻔했어.
가방 벗지 마.
그러니까, 아, 밥 먹을 때도 가방 벗으면 안 되겠어. 까먹네.
나봐. 가방 메고 먹잖아.
사람 여기 많은 데 아니야?
그러게. 자, 마누라가 먹고 싶다는 추러스?
어, 추러스.
스페인만 오면은 항상 추러스를 외치는 우리 마누라.
마누라.
여기 맛집인가 봐?
어. 여기 엄청 유명했어.
어, hello. 여기, 여기 줄 섰는데? 이거야.
어.
아, 줄 섰어. 추러스 집. 어차피 테이크아웃이야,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하지 뭐.
근데 꼭 여기서 먹어야 되는 거야?
다른 데서 먹어도 돼.
Hello.
어.
요거, 요거. 이거 하나 먹겠다고 지금 이십, 삼십 분을 서 있었네.
먹을 거야.
아, 왕 추러스.
음.
뭐야? 뭐 그렇게 맛있, 맛있는 표정 아닌데? 아니, 엄청 맛있는 표정은 아닌데? 막 기절초풍한 맛은 아닌가 봐. 줄 서서 먹을 정도야?
아니?
<laughs> 줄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니랍니다. <laughs> 마누라 표정 자체가 그랬어. 뭔가 엄청 맛있다는 표정은 아니야.
이거 먹고 싶다고 하면 주고 싶어.
누가 먹고 싶다고 하면 진짜 보고 주고 싶다고?
응.
<laughs> 별로 맛이 없다는 소리네. <laughs> 줄 서지 마세요. <laughs> 그냥 딴 데 가서 사 먹어도 됩니다. 그냥 먹어봐 돼서. 이거 붕어빵. 그러니까 딱 그 맛인데, 붕어빵 팥 빠진 붕어빵 먹, 붕어빵을 먹는 맛.
붕어빵 뒷공다리 맛.
어, 그지? 붕, 붕어빵 뒷공다리 맛. 아, 아무튼 이렇게 오늘 하루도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하다 또. 조금밖에 안 움직였는데도. 들어가서 그냥 또 간단하게 와인 한 잔 먹고 자야 되겠어요. 내일 봅시다. 바이바이.
바이바이.